보다 빠르고 보다 정확하게, 더 건강하고 더 안전하게 사람이 사람을 살립니다. 미래 대한민국의 건강한 삶을 위해 응급의료체계가 힘찬 도약을 시작합니다. 보다 신속한 대처를 위해 현장 및 이송 단계를 개선합니다. 생활 속 신속한 응급처치를 위해 지속적인 대국민 심폐소생술 교육을 실시하고 자동심장충격기 보급을 확대해 소중한 생명들을 지켜내겠습니다. 또한 응급환자의 신속한 이송을 위한 닥터헬기를 추가 도입하고 전용 이착륙장 건설, 인계점 관리 실태 및 수요조사, 닥터헬기 중형화 등의 운영 정책을 통해 취약지역에 대한 응급의료 접근성을 강화하겠습니다. 생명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향상된 응급의료 서비스 체계를 마련합니다. 보다 향상된 응급의료 서비스를 위해 응급의료기관 재지정을 추진하고 소아, 외상, 중독 등 전문화된 응급의료 체계를 확충하여 언제 어디서든 전문화된 진료를 받을 수 있는 맞춤형 서비스 체계가 구축됩니다. 또한 외상 수가 신설 등 중증 외상 진료 체계 개선 대책을 마련하고 응급의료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응급의료 취약지역 지원을 강화하여 국민 모두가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응급의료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기반 구축에 힘쓰겠습니다.
응급의료 기본 계획을 수립하여 환자에겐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응급의료진에게는 안정적인 진료를 위한 의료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응급실 폭행 방지 대책을 추진하여 환자와 의료진 모두가 안전한 응급실을 만드는 데 주력하고 실효성 있는 응급의료 정책 수립을 위해 정보 시스템 내실화, 지역 완결형 응급의료체계 구축을 추진하겠습니다. 모두가 건강한 대한민국을 위해, 모두가 안전한 삶을 위해 대한민국 응급의료가 앞장서겠습니다.